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쌤입니다. 이 강의를 들을 때쯤 됐으면 개학을 했을 건데, 지금 촬영하는 요 날짜가 오늘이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날에 쓸쓸히 혼자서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학 후에도 계속 교과서 수업은 이걸로 수업을 진행하고 본 수업 시간에는 문제 푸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수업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당분간 요번 학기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하고 지금 그 수능 특강하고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강의는, 교과서 강의는 꾸준히 자기가 직접 동영상 보시고 계속적으로 반복하시고 시험에 대비해야 됩니다. 한 10분, 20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 내면 야자 시간이나 주말에 또는 쉬는 시간에도 충분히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컴퓨터실을 이용한다든지 해서 반드시 미리 듣고 수업 시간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모르는 거 있으면 교무실로 가져오시고, 자, 이번 시간에 교과서 93페이지입니다. 93쪽 매개 변수로 나타내진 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보시고 여기 보세요. 화면. 선생님 보지 말고 화면 보세요. 이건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보시고, 매개 변수, 매개체 역할을 한다 이 말이야. 변수가 매개 역할을 한다. 함수의 미분법. 자, 생각열기 한번 볼게요. 생각열기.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원 위에, 자 보세요. 원 위에 임의의 한 점 P를 잡았는데 이 P의 X좌표와 Y좌표를 각각 T의 삼각함수로 나타나세요. 무슨 말이냐면 이 각이 T 라디안이래. 그러면 예전에 했었죠. X 원 위에 X좌표는 뭐다? R 코사인 세타라고 했습니다. Y좌표는 뭐다? R 사인 세타란 말이야. 따라서 여기서 R은 얼마입니까? 1.7이니까 1.7 코사인 T. Y좌표는요, 1.7 사인 T가 되겠지. 맞죠? X좌표도 T에 관한 식으로, Y좌표도 T에 관한 함수로 나타냈습니다.
됐어. 자, 밑에 볼게요. 위 생각열기에서 원위의 점 P에 대해서 XY의 관계를 변수 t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 이와 같이 두 변수 XY 사이의 관계가 변수 t를 매개로 하여 x도 t에 관한 식, y도 t에 관한 식, 즉 x는 ft, y는 gt의 꼴로 나타낼 수 있다. 이때 변수 t를 xy의 뭐라고 한다? 매개 변수라고 한다. 매개 변수. 똑같이 t가 있을 때 이 t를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자, 1번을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라고 한다. 이때 매개 변수 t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값에 대해서 ft, gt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그래프를 얻을 수 있다. 자, 문제 한번 바로 볼게요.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 두 가지가 있습니다. xy, x도 t에 관한 식, y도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나져 있을 때 매개 변수 t를 소거한대. T를 소거하여 xy의 관계식을 구하고 그래프 그리세요. T를 없애래. T 없애. T를 소거한대. T를 소거하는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한 문자에, 즉 t를 없애야 되니까 위에 있는 요 x를 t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t는 뭐 되니? 마이너스 1 넘기면 t는 x 더하기 1 되잖아. 이 x 더하기 1을 t 대신에 대입을 하면 xy 관계식이 나오겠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y는 t를 소거해야 되니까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t로 고치기는 힘들잖아. 2차식이니까. 그래서 위에 있는 요 t를 x에 관한 식으로 고쳐서 밑에다가 t 대신에 대입을 하란 말이야. T 대신에 x 더하기 1을 대입하란 말이야. 이렇게 t 대신에 x 더하기 1을 대입하면 t가 없어졌잖아. 이게 뭐야? xy의 관계식이다 이 말이야. 끝. 할 수 있겠죠? 자, 전개하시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빼기 2x 빼기 1. 2x 없어지고 1 없어지니까 y는 x제곱이라는 식만 나오네. 뭐가 틀렸니? 아, 여기서 미안합니다.
여기 1이 아니고 2죠. 잠깐. 1은 맞는데 전개를 했을 때 이게 마이너스 2가 되지. 얘랑 얘랑 계산하면 빼기 1까지 될 겁니다. 얘가 뭐야? xy 사이의 관계식이고 2차 함수 아닙니까? 2차 함수 그래프 그리세요. 이 말이니까 꼭지점이 얼마? 꼭지점이 0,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이 꼭지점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기억하시죠? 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93쪽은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잠깐만요. 자, 잠깐 멈추시고 문제 1번 지금 해보세요. 잠깐 멈춤. 자, 풀었죠? 문제 1번. 역시 마찬가지 매개 변수 t를 소거해서 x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고 그래프 그리세요. T를 소거하라 했습니다. t 없애라 했어. 자, 1번은 우리 앞에서 했듯이 똑같이 t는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니? t는 고치면 x 빼기 1이다. 그지? X 빼기 1. 밑에 있는 t 대신에 x 빼기 1을 대입하세요. T 대신에 x 빼기 1을 대입하세요. 자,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 더하기 3x 빼기 3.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3x니까 5x 빼기 1 빼기 3이니까 빼기 4. Xy의 관계식 나왔습니다. 몇 차 함수입니까? 2차 함수네. 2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리니? 완전 제곱식 고쳐서 자, 마이너스에 2차 함수 빼기 5x 더하기 반의 제곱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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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은 2분의 5지. 제곱하면 4분의 25 빼기 4분의 25 제일 뒤에 빼기 4. 자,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기 4분의 25 빼기 4분의 16 계산하면 마이너스 x 빼기 2분의 5의 제곱 더하기 4분의 얼마? 9 되겠네. 다음 함수의 그래프 그리세요. X축, Y축. 자, 꼭지점 얼마? 2분의 5, 4분의 9. 4분의 9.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X절편 얼마입니까? Y절편 마이너스 4니까 그래프 모양은 뭐 좀 안 이쁘지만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여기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자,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 x는 2 코사인 t, y는 2 사인 t네. 아하, 뭐가 보이니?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코사인을 없애기 위해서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다? 1이다 라는 걸 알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이 식을 이용하려면 양변 제곱해버리면 되네. x제곱은 제곱하면 4 코사인 제곱 t, 제곱하면 y제곱은 4 사인 제곱 t, 두 식을 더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 4에 괄호하고 사인 제곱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t니까 얘가 1이잖아. 따라서 얘는 뭐가 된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라는 뭐가 된다? 원이 되네, 원. 그러면 xy의 관계식을 그래프로 그리세요 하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반지름이 2인 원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할 수 있겠죠?